자, 이제 매니저 역할도 봤는데.
거의 지금까지 보면 거의 자선 사업을 하셨어요.
네, 친구 역할은 뭔가요? 친구 역할?
자, 친구 역할.
어,
가려진 커튼, 틈, 커튼, 틈 사이.
갑자기.
감 잡았거든. 여기서 감을 잡았어요.
김원희 씨 센스 있는 분이세요. 센스 있는 명엠씨입니다. 딱 읽다가 가사 같으니까 바로 노래를 그냥.
가려진
이게 뭘 보신 거예요?
근데 어, 틈, 커튼, 틈 사이로.
가려진
그러니까 이제 걔는 오랜 남자친구가 있어요.
아,
어, 왜 어느 날 거실에서
네.
남자친구하고 우리 집.
누구네 거실이요?
어, 예.
어, 어, 거기서 둘이서 이렇게 자는데 레이스 된 거에서 그냥 얇은 막 환상적으로 아. 환상적으로 빛이 이렇게 들어오는데 거기 둘이 부둥켜 안고 이렇게 어?
누워있게.
자고 있는 거지.
그 후배에게 인정을 발, 인정을 베푸시고 늘 그래 와서 있어 어려우면 와서 있어
아, 지금 이게 뭔가 시나리오가 쫙쫙 맞네요.
예, 늘 하면서 늘 커튼 사이로 훔쳐보신 겁니까?
아유, 참 인간이 아, 방에 안방이 이렇게 있고
아닙니까? 네네네.
네네.
응접실 있고
네.
종이 트니까, 종이 트니까,
커튼은 저기 있지. 내, 내가 무슨 베란다 난간에 매달려서 <laughs> 커튼 사이로 보나?
어, 구체적인 걸 아시는 거 보니까.
위험합니다.
근데 왜 집까지 와서 이렇게 자, 잔 거예요?
이따 들어보라고 했잖아.
아, 예.
아, 얘기를 지금
그 얘기 들었는데 또, 맞아요.
그래갖고 지가, 지가 하는 얘기가, 어, 오랜만에 막 그립고 그래서 그래도 못 간다 이러는 거야. 정말 형편이 무인지경이야. 그러니까 자주 만나고 싶어도 음. 돈이 네. 부족하니까. 그렇다고 뭐, 어? 그 오빠 내 집에 갈 수도 없고. 그래서 내가 가만히 생각을 했지. 아, 내가 이거 매번 모텔비를 <laughs> 대줄 수도 없는 거고.
그렇죠.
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. 그랬더니 지가 노골적으로 얘기를 하더라고. 어, 언니야, 그래서 부탁한데 내 자주는 아니더라도
집에 좀.
응접실.
어, 그게 근데 어쩜 민망하다.
응, 응접, 응접실에서 좀 같이 자면 안 되겠나. 응접실에서? 어, 그러는 거야. 그래서
누님 혼자 셨을 때 그랬잖아요. 염장을 질러도 아주 보통 지르는 게 아니네.
아니 근데 나는 염장 질른다고 생각 안 해.
생각 안 하죠.
진짜요?
홍석천 씨.
진짜 가엾었어.
예. 그 상황이 아닙니다.
어, 진짜 가끔 자고 그러면은 배고프니까.
친언니처럼 해주신 거야. 정말 친언니.
음. 다들 경험 있지만은 사랑을 나누면 배고프지 않아. <laughs>
아니면 오히려
사력 있다.
오히려 외로운 건 김애경 씨.
내가 또 계란 후라이를 참 잘해요.
<laughs>
어떻게 하세요? 어떻게?
그거를 이제 뜨거운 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 음. 막 뜨거울 때 네. 계란을 탁 깨서 놔. 불을 이렇게 키워. 네.
네.
그러면 그, 그 불에 그냥 밑에만 싹 익어버리는 거야.
밑에가 딱.
그럼 불을 탁 꺼버려.
와.
그리고 탁 엎어갖고 그 다음에 불을 확 켜갖고 조금 익으면은 탁 꺼버려.
예.
그 껍데기만 익고.
기술자인데 기술자.
아니, 계란 후라이, 계란 후라이 하나 하는데 불을 켰다가 다시 깼다가.
아, 긴장돼서 못하겠네.
아니 해봐 자기야. 노릇노릇 아삭아삭. 응.
아, 맛있겠다.
어, 해가지고 진짜 미국식으로 탁 해서 이렇게 장, 이제 무안할까봐 이렇게 들고 이렇게 전하 마마 드시옵소서.
어.
<laughs> 그럼 막 웃어.
아, 그 정도는 근데 그분도 할 수 있을 텐데요.
막 웃으면서. 아니 무안해 무안해 하잖아. 왜냐면 어?
예.